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순서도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순서도를 파이썬 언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서도의 필요성, 순서도가 무엇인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에도 그 언어의 문법을 정확하게 알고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그 언어를 배웠을 때 실제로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을 정리하는 능력이 먼저 있어야 그것을 언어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순서도라는 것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그런 의미입니다. 순서도는 논리 구성을 하는 방법인데요. 처음에 프로그래밍에 입문하실 때에는 논리 구성이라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것을 프로그래밍 언어에 넣어야 될지를 감을 잡기가 힘듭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순서도가 논리를 표현하는 툴이라기보다는 논리 구성을 알려주는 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순서도를 작성하는 데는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에 맞게 나의 논리를 작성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가 있구나라고 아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순서도가 내가 만든 논리를 표현하는 툴로 사용이 됩니다. 그렇게 나의 논리를 구체화시키는 기준이 되고 또 작성된 나의 논리를 표현하는 툴이 되는 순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논리를 정의된 기호로 표시를 해준다. 텍스트가 아니라 기호로 표시한다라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물론 그 기호 안에는 텍스트들이 들어갑니다. 데이터와 논리의 흐름을 파악하기 쉽다. 밑에 있는 말도 논리 단위가 명확하게 보인다. 명확하게 보이니까 또 이해하기 쉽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으로 바꿔볼 것이지만 파이썬이 아니라 내가 처음으로 프로그래밍에 입문한다라고 할 때는 어느 language를 배우시는 분이나 순서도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에 관계없이 공통으로 표현하고 대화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다음은 순서도에 사용되는 기호들을 나열했는데요. 순서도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기호, 입력받을 때는 또 약간 삐뚤어진 기호, 출력때는 밑에가 약간 휘어진 기호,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일반 처리는 네모 반듯한 직사각형 안에다 명령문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저는 처리 상자 그리고 판단 상자 이 두 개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화살표만 사용해서 순서도를 작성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판단 상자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안에 true, false 중에 하나의 결과를 낼 수 있는 표현식이 들어갑니다. 표현식 아시죠? 하나의 결과를 내는 연산식. 그래서 이 안에는 예를 들면 a가 오보다 크냐? 물음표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그러면 그거의 결과는 true 아니면 false로 나오잖아요. 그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분기라는 것이 일어납니다.
분기라는 것은 흐름선이 위에서부터 아래 상자로, 또 이 상자를 처리한 다음엔 다시 아래 상자로 화살표 화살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흐름선이 이렇게 쭉 오다가 마름모를 한번 통과하게 되면 두 개로 갈라집니다. 이것을 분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두 줄로 갈라져서 처리할 것들을 처리한 다음에는 다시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계속 처리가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 판단 상자, 마름모꼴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직사각형하고 마름모하고 화살표만으로 순서도 작성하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순서도를 작성하는 규칙 중에 처리해야 될 내용은 기호 내부에다가 기입한다. 기호가 있으면 여기에다가 A equal 오, A에다 오를 대입한다. 이런 식으로 넣으시라는 겁니다. 기본 흐름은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기본 흐름도 물론 화살표를 다 해주십니다. 하지만 반대일 때, 반대일 때라는 것은 화살표가 반복 구조일 경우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화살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반드시 화살표를 이용해야 된다. 흐름선은 가다가 서로 교차가 되어도 상관은 없다. 아무런 논리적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는 상관없다 라는 얘기입니다. 흐름선이 분기, 아까 마름모 상자 다음에 갈라지는 것을 분기라고 했죠. 분기할 때는 반드시 마름모꼴 상자, 판단 기호를 사용해야만 한다. 아무 데서나 갈라질 수 없다는 얘기예요. 모일 때는 몇 개든지 모이, 모여서 한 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순서도가 길거나 복잡해질 때는 연결자 기호를 사용한다라고 했는데요. 연결자 기호라는 거는 그냥 동그라미 안에 숫자를 넣는 겁니다. 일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고 이렇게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페이지가 이제 다 끝난 거죠. 그럼 다음 페이지에다가 사라고 쓰고 여기에서부터 계속 순서도를 작성해 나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도가 너무 길어서 한 페이지 안에 다 안 들어간다, 아니면 논리가 너무 복잡해 보여서 끊어줘야 되겠다라고 할 때 연결자 기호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오늘 저는 이렇게까지 복잡한 거 작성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소개만 해드리고 연결자를 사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다음은 순서도의 세 가지 기본 구조입니다. 먼저 순차 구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하나씩 처리하면서 떨어지기만 하는 게 순차 구조예요. 가장 쉽죠. A에 이를 넣고 B에는 삼을 넣고 C에는 A 더하기 B를 넣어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처리해서 내려오면 이것이 순차 구조입니다. 선택 구조와 반복 구조에는 각각 판단 상자가 하나씩 들어가야 됩니다. 선택 구조라는 것은 판단 상자가 있어서 여기서 아까 예를, 예로 들었던 A가 오보다 크냐? 맞다 라고 할 때는 오케이를 프린트, 오보다 크지 않다 라고 할 때는 엔지를 프린트 이렇게 하고, 각자 할 일 다 마쳤으면 이제 다시 모여서 다음 처리를 하러 가는 것이죠. 위에도 화살표 해주겠습니다. 다음 반복 구조에도 역시 마름모꼴이 나타나는데 사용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이렇게 마름모꼴의 쓰임새가 선택구조하고는 다르죠. 이 마름모꼴 안에서 무엇인가를 테스트합니다. 테스트에서 yes면 이쪽으로 흐름이 이어지고 no면 어, 먼 곳으로 이렇게 나가죠. 그런데 yes일 때 이어진 흐름을 보면 여기에서 print i도 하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한 다음에는 다시 화살표가 위를 향해서 조금 전에 분기했던 그 판단 기호로 되돌아오죠. 그럼 이것은 흐름이 밑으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되돌아왔으니까 반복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뺑뺑 돌아요. 반복을 하죠. 그럼 그 반복을 멈춰주는 거는 누가 합니까? 여기에 있는 i가 삼보다 작으냐라고 물어보는 판단 기호에서 no가 나왔을 때 이 반복 구문 안에서 밖으로 뛰쳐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 판단 기호는 반복을 유지시켜주는 일, 이러한 반복을 적절할 때에 끝내주는 일까지를 판단 기호가 맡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일단 제가 적어놓고 설명을 마저 드릴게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반복을 시키는 조건인데요. 먼저 이 판단 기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i에다가 영이라는 초기 값을 넣었습니다. 초기화죠. 그런 다음에 판단 기호 안에서 조건 검사를 합니다. 이 조건 검사 결과에 따라서 반복이 유지될 수도 있고 끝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반복이 유지되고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복 구문 안에 속해 있는 구문들이죠. 이 구문 중에 하나가 조건을 변화시켜 줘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 문장이 되겠죠. 이 문장이 지금 조건을 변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을 변화시켜주고 있나요? 이 판단 상자에서 보고 있는 조건을 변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이 판단 상자에서는 i하고 삼을 비교하고 있어요. 삼은 상수이기 때문에 변할 리가 없겠죠? i가 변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i라는 값을 삼 쪽으로 움직이게끔 조건 변화를 시켜주는 문장이 반드시 이 반복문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i가 영인 채로 들어와서 yes로 처음에는 잘 돌기 시작하지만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빠져나갈 일이 아예 없게 되겠죠. 조건 변화가 없다면요. 그래서 초기값 잡기, 조건 검사, 반복문 내에서 조건 변화, 이 세 가지가 협력을 해야만 올바른 반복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로 반복 구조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요.
그럼 이제 이 세 개의 구조들 간의 관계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구조들 간의 관계라는 것은 순차 구조 봅시다. 순차 구조 보면 들어가는 진입점 한, 곳, 한 곳이죠. 나오는 진출점 한 곳이죠. 선택 구조도 보면 들어가는 진입점 한 곳입니다. 나오는 진출점 한 곳이고요. 반복 구조도 들어가는 진입점 한 곳, 나오는 진출점 한 곳입니다. 이것을 왜 강조하는가 하면 이 진입점, 진출점 기준으로 해서 이거 전체가 반복 구조라고 볼 때 반복 구조다. 이것은 선택 구조다. 순차 구조는 뭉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선택 구조다, 반복 구조다라고 할 때 이 하나의 블럭 단위들, 그럼 여기에 있는 걸 첫 번째 블럭이라고 하고 여기에 있는 걸 두 번째 블럭이라고 할 때 일과 이의 관계는 두 가지 관계만 가능합니다. 순차인 관계 또는 포함인 관계, 이렇게 두 개만 가능합니다. 그럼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의 블록이 이렇게 있을 때 다른 블록이 이, 이 블록 안에 쏙 들어가게 이렇게 포함 관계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의 블록이 있을 때 이 블록이 완전히 끝난 다음에 다음 블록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순차 관계, 이러한 포함 관계는 되는데 그럼 안 되는 관계라는 건 무엇이냐면 하나의 블록이 이렇게 있는데 다른 블록이 이 블록의 중간쯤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게 이렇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순서도상에서는 로직을 생각하다 보면 이런 식의 순서도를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그 화살표만 그대로 따라가면 프로그램이 잘 수행되도록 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의 관계를 가지도록 만들면 순서도를 잘못 만드신 겁니다. 이런 식의 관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예시를 한번 보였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온전한 하나의 반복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반복 구조 안에서 뭔가를 처리하고 그 다음에 어떤 조건 테스트를 해서 조건이 맞았을 때 이 위치로 점프를 하고 어, 이거 처리하고 이거 처리하고 이런 순서대로 다시 처리를 했더니 로직이 내가 생각하는 결과를 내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작성해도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 구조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구조하고가 서로 순차도 아니고 포함도 아닌 얽힌 구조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순서도가 되지 않도록 신경 쓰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얽힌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창기의 프로그래밍은 이렇게 코드가 임의의 위치로 점프하는 것을 허용하는 순차적 프로그래밍 기법이었습니다. 이렇게 만들 경우의 문제점은 특정 위치에서 임의의 위치로 점프가 아무 때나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논리 파악이 매우 힘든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한 프로그램을 스파게티 코드라고 불렀는데요. 접시에 담긴 스파게티 면발과 같은 형태를 갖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든 주범이 goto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goto문이라는 것을 현재에는 코딩하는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문법상으로는 아직도 존재하고 있지만 사용하지 않아요. 이 이후에 단점을 보완한 것이 구조적 프로그래밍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순서도의 작성 규칙이 이 구조적 프로그래밍에 근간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후에 다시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생겨났죠. 그 후로 현재는 함수형 프로그래밍이라는 것도 생겨났고요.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조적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한참 전 과거의 산물인데 이거를 지금까지 따라야 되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객체 지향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구조적인 것을 버리고 객체 지향으로 가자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이쪽으로 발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생각해 보시면 객체 지향에 갔다고 해서 그 내부에 있는 코드가 스파게티 코드로 되어 있는 것이 괜찮다고 말할 수 없겠죠. 그럼 순서도상으로는 이렇게 작성이 가능하지만 이런 식으로 얽힌 구조를 만들면 안 된다. 그것은 구조적 프로그래밍이 아니다. 라는 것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작성한 선택 구조 A가 오보다 크면 오케이라고 아니면 엔지라고 프린트하는 이 선택 구조 부분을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풋을 받을게요. 인풋 받은 내용을 숫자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변수에 보관해야 사용할 수 있겠죠. 아직 배우지 않은 구문이지만 if 구문을 써보겠습니다. if와 else 구문을 배우지 않았지만 여기에 있는 이 선택 구조 순서도하고 어떻게 매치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판단 상자가 있고 판단 상자의 왼쪽에 있는 구문은 if절에, 오른쪽에 있는 구문은 else절에 넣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행을 한번 해볼게요. A는 이라고 했는데 칠이라고 쳤습니다. OK 라고 나오죠? 그럼 이제 다음 연습으로 방금 전에 짠 이 if 구문을 여기에 있는 반복 구문 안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이 반복 구문은 i는 영에서부터 i가 삼보다 작은 동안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i가 영일 때 한 바퀴, 일일 때 한 바퀴, 이일 때 한 바퀴 이렇게 세 바퀴 도는 구문이에요. 그럼 그러한 구문은 역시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for 구문은 나중에 차근차근 배워보기로 하고요. 이 for 구문에 의해서 for 구문 안에 포함된 구문이 삼 회 수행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이 번부터 육 번까지의 라인은 for에 속해 있다라는 의미로 한 칸씩 들였어야 되겠죠? 전부 한 칸씩 들여줬습니다. 그럼 다시 수행해 보겠습니다. 사를 한번 입력하고요. 오도 입력하고 육도 입력했습니다. 이렇게 세 바퀴 돌고 끝나는 것을 보셨죠? 순서도에 있는 반복 구조는 for문보다는 while문의 모양하고 정확하게 일치를 하니까 while문으로 다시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i 값을 영으로 초기화를 시키고 while i가 삼보다 작은 동안 반복합니다. 그리고 반복 구조 안에서 i 값을 변화시켜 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이 초기화, 조건 검사, 조건 변화 이렇게 해서 순서도에 있는 세 가지 모양이 그대로 드러나 보이고 있어요. 이대로 수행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사, 오, 육 이렇게 입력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순서도상으로 선택구조, 반복구조 만들고 그 구조를 파이썬 구문으로 옮겨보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